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sankkoma가 집에 있는 항아리를 이용해서 훈제 항아리, 삼겹살 항아리라고 부르죠. 예, 그거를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요 테이프 붙이면 테이프 붙이면 안 깨진다 그래 가지고 테이프를 붙였는데 테이프가 여기 말려 가지고 말려 가지고 다 쳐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프를 벗겨냈습니다. 시, 시청자 여러분, 웬만하면 웬만하면 사서 쓰십시오. 이거 아 힘듭니다. 이거 아 이거 쉽지는 않습니다. 이거 오! 구멍이 뚫린 상태고요. 요거를 지금 벗겨내야 됩니다. 이거 아, 지금 홀수가 박혀갖고 나오질 않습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이런, 이런 경우는 생각을 생각을 못했는데. 아, 시청자 여러분, 아 요게 지금 박혀갖고 나오질 않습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아, 또 방법을 강구해야 됩니다. 이거 응. 보시는 바와 같이 깨지진 않고요. 예, 구멍은 잘 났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시청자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고무망치를 이용해서 어, 고무망치를 이용해서 뺐고요. 아, 좀 이렇게 지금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하니까 좀 있어 보이죠? 어, 다른 거하고 좀 틀리죠? 다른 데는 구멍만 뻥 뚫어 가지고 했는데, 아, 뭔가 좀 있어 보이게 잘 만들었습니다. 예, 요 정도에서 구독과 좋아요 뭐 이런 거, 댓글은 나중에. 아이고, 잘 붙어야 될 텐데. 소 한 마리씩 걸을 수 있는 고리를 이렇게 구해왔습니다. 이게 지금 이게 제가 골동품 경매장에서 어, 구해온 건데요. 요거는 뭐 거의 진짜 소 한 마리 전체 걸어도 예, 부러지지 않을 정도의 큰 크기의 고리입니다. 요거를 네 군데, 네 군데 걸어서 예, 고기를 구울 계획인데요. 이게 지금 왔다 갔다 하잖아요. 여기 지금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고기가 안정적으로 구워지지 않을 것 같아서 여기 뚜껑에다가 표시를 해서 이렇게 걸릴 수 있도록, 예, 걸릴 수 있도록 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요게 요거보다 약간 두꺼워 가지고 요게 요게 약간 두꺼워 가지고 이쪽에는 잘 안 맞습니다. 이쪽에는 잘 안 맞고요. 여기 요건 여기, 요건 여기 이렇게 딱 맞게 어, 구멍을 뚫었고요. 요것도 예, 여기에 맞게 구멍을 이렇게 뚫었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여기에 맞게 구멍을 뚫었고요. 요게 지금 고기를 어, 네 덩어리를 이렇게 구울 수 있는 구조로 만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쇠막대 같은 거를 해가지고 예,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면 이렇게 걸어도 됩니다. 여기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여러 덩어리를 할 때는 어, 고리를 뭐 고기를 여기다 걸어도 되고요. 훈제구이를 할 때요. 훈제구이를 할 때 여기다가 요거 요 판을 판을 올려놓고 여기다가 어, 얇은 고기들은 여기다가 구워서 수시로 좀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깊은 고기들은 여기서 계속 굽고요. 어, 이제 배고플 때 얇은 고기들을 여기다 구워 가지고 제깍제깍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예. 요 불판 딱 예, 좋습니다. 예. 이제 준비는 다 됐고요. 지금 마무리가 됐는 줄 알았더니 마무리가 아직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 숯을 넣고 막 불 떼다 보면 예, 과열로 인한 예, 그 항아리가 깨지거나 터질 수 있다는 얘기가 있고요. 폭삭 주저앉은 경우도 생겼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철사로 보완 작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찍 저희 저 동네는 이게 시골이다 보니까 이게 혼자서 뭔가를 잘 만들고 뭐 하시는 고수분들이 많습니다. 동네 형님 중에서 어, 참 훈제 항아리를 만들어 보신 예, 형님 집에 가서 한번 보고 왔습니다. 어떻게 만들었는지. 그래서 어, 그것보다 더 어, 지금 잘 만들려고 제가 시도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구리선을 이용해서 요 밑에 쪽 그리고 중간 부위 그리고 상단 부위 이렇게 해갖고 세 개의 고리를 이렇게 만들었고요. 너무 타이트하지는 않게, 예, 그리고 짱짱하게 어, 제 보기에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얇은 고기들은 이렇게 이렇게 불판을 이용해서 예, 구울 계획이고요. 계획이고요. 이제 고기 굽는 것만 남았습니다. 지금 야외 테이블이고요. 이거 뭐 무슨 소금이라 그러더라 이거? 핑크 소금, 네, 히말라야 핑크 소금이 저희 집에 있어 가지고요. 요걸 그 가지고 시즈닝을 해보겠습니다. 소금을 이렇게 뿌려줍니다. 이게 아, 눈가루 날리는 것처럼, 예, 이렇게 뿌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소금 뿌리고요. 예, 후춧가루도 멀리서 톡톡톡톡톡 이렇게. 와, <laughs> 맛있어 보인다. 요건 여기 도축장에서 직접 제가, 예, 잡아온 건 아니고요. 예, 도축장에서 사왔습니다. 자, 이렇게 눈가루 날리듯이, 예, 하얀 가루들이 날리고 있습니다. 예, 통후추를 세, 사용해서 시즈닝을 하면 좋은데, 통후추 같은 경우에는 저희 <laughs> 집에 아직 제가 준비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통후추는 확실히 향이 좋더라고요. 예, 됐습니다. 이 정도면, 어, 시즈닝이 다 됐고요. 요거를 저거 그 봉지에 집어넣어 가지고 냉장고에다가, 어, 한 시간 이상 재운 다음에 그 다음에 고기를 굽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있다가 고기 굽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더덕인데요. 예, 그 동네 형님이 주신 건데 이렇게 지금 요거는 엄청 큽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 제일 예쁘게 생긴 건 제 거, 그리고 아, 요거 하여튼 큰아들 거, 그리고 어, 애들 엄마하고, 어, 작은 아들하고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데요. 요거 지금 손질을 해 보겠습니다. 어우, 이렇게 반으로, 반 맞나? 아, 이렇게 완전히 쪼개면, 완전히 쪼개면 안 되고요. 요 정도 쪼개 가지고, 예, 이렇게 쪼개 갖고 이렇게 쪼갠 다음에 탁탁탁탁탁 이렇게 세게 치면 안 된답니다. 이거 좀 조금 더, 어, 모양을 조금 더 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너무 더덕이 <laughs> 아, 저 영상, 영상 찍어, 영상.
뭐 하세요?
<laughs>
고구마, 고구마를?
더, 아, 더덕, 더덕, 더덕. <laughs> 네. 이렇게 살살 해가지고, 예, 살살 해가지고 양념이 잘 배도록. 이게, 요게 두드리지 않으면 나중에 식감이, 식감이 너무 딸, 너무 세게 떼니까 여기 아까운 것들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세게 떼면 안 되고요. 천천히 이렇게 탈탈탈탈 해갖고, 동네 형수님 오셔가지고 뭐 하냐고. <laughs> 영상 찍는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이렇게, 예? 이뻐 보이죠? 이렇게 두드려주면 간도 잘 배고, 어, 좋습니다. 이제 이거는 아유 아까우니까, 예, 모아갖고, 예, 아, 모아갖고 제가, 어, 입에, 입에 넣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거. 아, 더덕이고, 음, 음, 더덕 맛있습니다. 음, 음, 예, 더, 더덕에 양념을, 양념을 해주겠습니다. 갈비 양념을 이렇게 좀 부어놓고, 또 고추장 양념, 고추장 양념을 또 이렇게, 이게 갈비 양념만 하는 것보다 고추장 양념하고 이렇게 섞어 놓으면, 예, 섞어 놓으면 맛있습니다. 예, 이 양념을 이렇게 바르는 거는 뭐 숟가락으로 그냥 대충 이렇게 숟가락으로 대충 발라도 맛있습니다. 이거 뭐 한 두 시간만 있다가 싹 구우면, 아, 이렇게 해서 어, 양념을 다 했습니다. 껍데기 있는 쪽을 먼저 찔러 놓고, 예, 찔러 놓으면 잘 들어갑니다. 자, 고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등갈비 두 개에, 예, 삼겹살, 예, 삼겹살 세 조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불이, 예, 말랑말랑 펴오르고요. 저 시청자 여러분, 망했습니다. 이렇게 돌본드로 붙여놨는데 이게, 예, 이게 녹아버렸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 아, 이 고기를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 없습니다. 요거, 요거를 제가 생각해 놓은 게 <laughs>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일단 이렇게 요거를, 요거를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그리고 이렇게 해갖고 구멍을, 예, 구멍을 살짝, 예, 그래도 구멍을, 순환 구멍을 좀 내줘야 되니까 구멍을 살짝 뚫었습니다. 여기 지금 온도가, 예, 아까 구멍이 커가지고 오십 도 이하로 확 떨어졌습니다. 요게 지금 너무 무거워서, 예, 지탱을 못 해가지고 항아리에서 떨어졌습니다. 항아리에서 떨어져서 이렇게 임시로, 어, 쿠킹 오일을 이용해서 공기 구멍을 냈고요. 이제 잠시 후에 다시 고기가 자, 제대로 구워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laughs> 요거 지금 거의 두 시간이 넘었습니다. 두 시간이 넘었는데요. 요게 지금 빨갛게 이게 훈제가 제대로 된 훈제가 돼서 그런 건지 <laughs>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요즘에 뭐 생고기도 많이 먹는데요. 뭐 이렇게 썰어서 고기를 <laughs> 먹어보도록. 어? 예.
시청자 여러분, 여기 보, 보세요. 이거 뭐 이 정도면 익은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은 있는데 약간 피, <laughs> 피 냄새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 한번 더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게 익은 건지 모르겠네, 이 정도면. 음, 아우, 막 근데 맛은 있다. 음, 너도 하나 먹어볼래? 그럼 우리 삼십 분만 더 있다 먹자. <laughs> 시청자 여러분, 예, 한 삼십 분만 더 있다 먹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맛은 있는데 <laughs> 약간의 피냄새가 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 죄송합니다. 항아리가 커가지고 그런지 어, 백이십오 이상은 안 올라갑니다. 여기 백이십오 정도에서 머물러 가지고요. 온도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세 시간이 넘었습니다. 지금 꺼내서 이제 먹기로 하겠습니다. 뭐 안 익었어도 먹어야 됩니다, 이 정도면. 시청자 여러분, 이번에는 확실하게 익었을 겁니다. 이거 이제 아까 삼십, 삼십 분 전에 먹어봤을 때, 예, 예, 약간, 오, 이번에 지금, 예, 익었습니다. 이 정도면 익었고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자, 자, 익었, 익었습니다. 예, 이건 빨간 거는요, 약한 불에, 예, 구워서 그런 거고요. 제가 실제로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이는 아까하고 틀리게 고기에서 숯향이 느껴집니다. 숯향이. 음, 이거야. 음, 음, 고기가 잘 익었고, 음, 이거, 음, 뭐냐면 약한 불에서 익었기 때문에, 음, 약한 불에서 오랫동안 익었, 익었기 때문에, 예, 뼈, 뼈 끝까지 깔끔하게 잘 익었습니다. 제가 일단 하나 먹고 우리 아들 하나 먹이겠습니다. 음. 아, 이거 삼겹살보다 등갈비만 해 먹어야겠다. 이렇게 뼈에다 대고 뼈 잘 발라질수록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네. 뼈에 칼, 칼이 좀 가, 가줘야지, 예, 먹기가 좋습니다. 아, 이렇게 맛있습니다. 자, 먹겠습니다. 자, 콜라 또 이게 또 고개는 또 콜라가 또 제격이죠. 음, 자, 배추, 음, 겨울 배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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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먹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게 더덕구이를 지금 시전하고 있습니다. 네, 더덕구이를 시전하고 있고요. 이거 생으로도 먹어도 맛있기는 맛있는데, 예, 더덕이 잘, 잘 구워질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양념을 살살살살, 요거, 예, 불고기 양념입니다. 이거. 예, 양념을 이렇게 아까우니까. 예. 숯이 있는데 열기가 약해가지고, 예, 그 더덕이 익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지금 방금 생각난 건데요. sankoma가 여기다가 직화구이를 해보겠습니다. 직화구이. 아, 아까, 아까 그거 제가 쿠킹 오일로 막아놓은데 요거를 쿠, 쿠킹 오일을 좀 뜯은 다음에, 예, 뜯은 다음에 숯 위에다가 요거 나무를, 예, 지금 솔잎, 솔잎, 그 솔잎 저거 갖고 왔습니다. 저 뒤에서 솔잎을 갖고 왔고요. 여기 휴지, 휴지 위에다가 올려놓으면 뭐 불이 붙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불이 연기가 나죠. 네, 연기가 나고, 와, 이렇게. 네, 네, 이게 완전히 이거 뭐 직화구이입니다, 이거. 야, 또 기발한 sankkoma의 아이디어는 뭐 지금 저기 아직 삼겹살도 저 안에 있고요. 네, 직화구이가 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요거. 그리고요, 이게 솔잎향이, 예, 솔잎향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거. 예, 시청자 여러분, 솔잎향이 장난이 아닙니다. 와우, 오, 오, 너무 뗐다, 이거. 큰일 났다. 어, 이제 그만 떼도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자, 어, 좋아, 좋아. 오, 예, 잘 구워지고 있습니다. 자, 뒤집고요. 한번 뒤집고요. 소나무를 한번 더 넣겠습니다. 아우, 연기 때문에. 솔잎을 한번 더 넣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라도 뭐. 자, 이제 가서, 가져가서 먹을까? 더덕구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때깔 보이시죠? 음, 음, 더덕이 두꺼워서 그런지 안에는 안 익었는데 겉에가, 겉에가 있고, 뭐 겉바속촉? 예, 요런 겁니다, 이거. 음, 양념 맛이 제대로 배가지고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하나 먹어볼래? 하나만 먹어봐. 음, 음, 이거는, 자, 삼겹살을 꺼내겠습니다. 아까 저기 직화구이를 했더니요, 약간 밑에가 이렇게 까무잡잡하게 탔습니다. 까무잡잡하게 탔고요. 이거는 제대로 됐고, 썰어 갖고 가서 음, 아들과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작은 아들 이리 와 먹자.
아, 훈제 잘 익었습니다, 이거.
젓가락 가져와?
응? 어, 젓가락 갖고 와.
아무 젓가락 난 뼈 젓가락.
응? 새 젓가락. 나무 젓가락 갖고 올까? 응, 나무 젓가락 갖고 와. 아, 요거 먼저 먹고, 이거는 일단 좀 갖다 놨다가 다시 그, 이, 이, 익어가는 순서대로 먹기로 하겠습니다. 너 없었으면 영상 어떻게 찍을 뻔했냐, 이거. 가상에가 선홍빛이 있는 거는 다 익은 겁니다, 이거. 안에는 저거 잘 익었습니다. 더덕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싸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더덕하고 같이 먹으니까 양념 맛이 음, 삼겹살 맛하고 이렇게 잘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음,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음, 음, 다음 영상에서 또 음, 참 여러분 이거 구독과 좋아요 빠뜨리시면 안 되고요. 음, 이제 거의 이제 영상이 끝나갈 무렵이니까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지금부터는 이제 저희 시식 타임이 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